자, 15번 문제입니다. 정책 대안의 선택 기준 중 소망성을 판단하는 기준 중의 하나로 칼도 힉스의 기준과 가장 관련성이 깊은 것은? 자, 정책의 대안 선택 기준 중에는 이 소망성, 그 다음에 뭐 이런 실현 가능성이라는 것이 있어요. 자, 근데 칼도의 힉스 기준이란 건 그럼 뭐냐? 칼도의 힉스 기준이라는 것은 어떤 총 효용이 증가하는데 어떤 개인의 효용이 좀 줄어든다면, 총 효용이 증가한다면 한 명 정도 어떤 개인의 효용이 줄어드는 것은 희생해야 된다라는 게 칼도의 힉스 기준이고, 이 칼도 힉스 기준과 좀 대립되는 것이 이제 팔레토 최적이 될 거고, 이 팔레토 최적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총 효용이 증가하지만 어떤 개인, 어떤 한 명, 어떤 누군가의 어떤 그 효용이 줄어든다면 그거는 적합하지 않다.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이고, 칼도 힉스 기준은 그와 대립되는 거다. 여러분들 그렇게 좀 기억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소망성과 관련된 것들, 그 뭐가 있냐? 자, 1번 적합성, 2번 대응성, 3번 재정적 실현 가능성, 4번 능률성, 5번 행정적 실현 가능성이 있는데, 이 능률성, 소망성을 판단하는 기준 중에서 칼도 힉스 기준과 가장 관련 깊은 것은 능률성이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 소망성과 관련된 적합성, 대응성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 좀 기억을 해두시고, 그 다음에 어떤 실현 가능성과 관련된 어떤 재정 실현 가능성과 행정 실현 가능성까지도 여러분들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한번 좀 이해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